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과 관련된 소식도 계속 확인이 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군이 이제 북한군을 추가로 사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리품을 공개했는데 전리품에 우리나라 삼성전자 휴대전화가 발견이 됐어요. 어떻게 봅니까?
그러니까 되게 상당히 놀라운 부분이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도 어떤 삼성전자의 휴대폰이 중국을 통해서 북한, 어, 북한으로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얘기들은 들렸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번에 어떤 전사자의 유품에서 이런 삼성전자의 이제 과거, 과거형 휴대, 어, 휴대폰이 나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금 연구해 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우크라이나군이 지금 생포 상황을 가정해가지고 북한과 북한군과 맞닥뜨렸을 때, 그러니까 한국어 어떤 뭐 손, 서, 손들어 뭐 이런 투항하면 살려준다 뭐 이런 내용의 지금 하, 한국어를 지금 얘기를 하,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어, 이번에 유품대 어떤 그 사망한 북한군의 유품 중에서 김정은의 편지가 있었다는 부분도 상당히 좀 독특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기존의 어떤 그 생포자나 어떤 사망자들 가운데서는 이제 김정은의 편지가 있지는 않았는데 이게 왜 있냐 봤더니 최근에 해외 작전 지역에서 군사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우리 군대로 시작하는 어떤 편지 문구로 해가지고 김정은의 어떤 잡, 그러니까 친필 진, 어떤 편지가 어떤 그 해외 파견된 우크라이나에 파견된 군인들에게 전달이 됐다는 것이 확인이 된 것 같고요.
자필. 음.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북한 정부는 알고 있겠, 북한 뭐, 어, 지도부에서는 알고는 있지만 이것들이 과연 그 가족들, 사망한 그 장병들의 북한 장병들의 가족들에게까지 전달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확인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찌 됐든 간에 지금 북한에서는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우크라이나 파병 자체는 인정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확인, 이것이 확인된 것이라고 저는
네.
그러니까 인정된 것이나 다름없다, 뭐 이런 입장이신 거죠.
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진 않습니다만 어찌됐든 어, 김정은 위원장의 뭐 친필 편지, 그게 이제 베껴 쓴 건지 아니면 직접 쓴 걸 전달받은 건지 품고 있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만 김정은이란 이름을 사실 일반 북한 구, 어, 주민들이 쉽게 쓸 수 있는 이름은 아니기 때문에 그 본인이 직접 쓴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무튼 지금 어, 이런 어떤 친필과 관련된 어떤 편지라든지 이런 게 확보가 되고 우리가 보도가 되면서 북한이 어, 지금 러시아에 지금 보낸 게 사실상 확인되고 그게 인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도 저희가 말씀을 충분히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대필 얘기도 있죠. 예.